쑥스럽구만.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는 일 등만 하자는 뜻? 앞으로 우리는, 우리는 아니야, 일 등만 하자는 뜻.
제일
자, 감사합니다.
딸기딸기하네요.
네. 자, 창원 성산 일 등 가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화기애애하기 시작했다가 하, 할 이야기가 너무 무거운 얘기여서 지금. 자, 설 연휴 끝나고 첫 번째 상무위원회인데요. 우리 상무위원들 분들, 당직자분들, 그리고 우리 기자 선생님들 모두 모두 한 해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이 차 북미 정상회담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평화를 염원하는 우리 국민들에게 좋은 설 선물이 되었습니다. 북미 양 정상의 과감한 결단으로 비핵화와 관계 개선의 구체적인 결과가 도출되기를 기대합니다. 가시적 비핵화 조치와 종전선언의 맞교환, 그리고 남북 경협에 대한 제재 면제 등 단계적 성과를 거둔다면 완전한 비핵화와 북미 관계 전면 정상화도 더욱 빨라질 것입니다. 우리 정부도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등 평화체제 수립의 길에 더욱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불과 삼 주밖에 남지 않은 만큼 모든 채널과 역량을 동원하여 북미회담의 성과를, 어, 성과 도출을 지원하고 주변국 외교 강화에도 나서야 할 것입니다. 그 노력의 결실이 김정은 위원장의 서울 답방과 사 차 남북 정상회담의 성공 개최로 이어지도록 정의당도 더욱 적극 협력하겠습니다. 어, 설 명절 기간 동안 다시 촛불 이전으로 돌아갈지 모른다는 국민의 위기의식을 확인했습니다. 국민들은 이명박, 박근혜 두 범죄자의 석방까지 공공연하게 요구하기 시작한 기득권 세력의 뻔뻔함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민생은 뒷전이고 허구한 날 정치 파업으로 허송세월을 보내면서, 어, 정부와 집권 여당을 물어뜯는 일을 업으로 삼는 자유한국당은 차라리 세비를 반납하라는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에 대한 실망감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에 대한 실망감은 더 문제였습니다. 아, 과감한 개혁 대신 갈짓자 행보로 우물쭈물하다가 기득권 세력의 역공에 속절없이 당하는 모습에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그분들이 이제 정치에 등을 돌리고 아예 관심을 끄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과연 위기의식을 갖고 있는지조차 의구심이 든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정부에 대한 민심 지표가 거의 어, 적색경보 수준입니다. 정부는 북미 정상회담이나 남북 정상회담 등 다가오는 평화 국면만으로는 이 실망의 깊이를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직시해야 합니다. 핵심은 민생개혁입니다. 기득권 카르텔의 파상 공세에 맞서서 경제 민주화에 기반한 소득주도 성장의 비전을 지키고 일하는 사람과 영세 자영업자 등 경제적 약자들을 위한 민생개혁을 과감하게 펼쳐야 할 때입니다. 이를 위해 민생개혁을 위한 국회 내 개혁블록을 조속히 형성하여 기득권 카르텔에 맞설 수 있어야 합니다. 정부와 여당은 초심으로 돌아가 결단해야 합니다. 고 김용균 시민대책위가 당정이 내놓은 후속 대책을 수용해서 고인에 대한 장례 절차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김용균 님이 이제 영면에 들기를 기원하며 모든 비정규직 노동자의 어머니라는 심정으로 이 변화를 이끌어낸 고인의 어머니와 그리고 대책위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과 위로를 전합니다. 이번 대책으로 발전사 산재 사고의 책임을 기관장에게 묻는 등 원청의 책임 수준을 높였습니다. 애초 요구했던 발전사 직접 고용은 아니지만 연료 환경설비 운전 분야 정, 비정규직은 별도의 공공기관을 설립해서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칠 년 칠월 공공기관 정규직화 가이드라인 이전 입사자만을 정규직 대상으로 하고 있어서 이 년 가까이 상시 안전 업무를 수행해온 인력들이 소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정규직화를 추후 논의하기로 한 경상정비 분야의 재해 발생률이 연료 환경설비 운전에 비해 더 높다는 현장의 지적이 있습니다. 제이의 김용균이 다시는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이런 현장의 목소리를 어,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정부는 정규직화 추진 과정에서 발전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요구를 보다 적극적으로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정의당도 죽음의 외주화에 맞서 노동자의 생명을 지키는데 더욱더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다른 상무위원님들.
노동본부장입니다. 청년 노동자 고 김용균님의 장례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두 번 다시 일터에서 죽는 노동자가 없어야 한다고 투쟁했던 부모님은 육십 일이 넘어서야 자식을 떠나보내게 됐습니다. 그는 겨우 이십사 년을 살았을 뿐입니다. 자식의 목숨을 생각하면 부족하기 짝이 없는 합의이지만 살아남은 이들에게는 소중한 합의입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우리 모두 김용균이 되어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죽음의 외주화를 막는 근본 대책 무엇입니까? 그것은 공공부문에서 시장 경쟁이 효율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거짓 가설, 즉 신자유주의 주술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경쟁 효과를 인위적으로 만들기 위해 조직은 분할됐고 원청과 하청, 재하청에 수직하는 유기적인 안전 시스템도 함께 붕괴시켰습니다. 분할된 자회사의 불필요한 관리비용 증가와 비효율을 벌충하기 위해 위험과 비용은 아래로 전가됐습니다. 전기를 생산하는 고 김용균님의 작업장엔 정작 불빛 하나 없는 어둠의 현장이었고 그는 혼자였습니다. 구의역 스크린도어 김군 역시 단독 작업 중 열차 운행 정보를 인지하지 못한 채 죽었습니다. 분할된 자회사마다 낙하산 사장 자리는 늘어나는데 왜 현장 노동자들은 인력 부족으로 단독 작업을 해야 하는가? 이 모순을 깨야 합니다. 무엇보다 지난 십수년간 관료 사회를 지배해왔던 이 경쟁 효율의 맹신을 걷어내는 것이야말로 그 어떤 대책보다 우선돼야 됨을 강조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 김용균님의 영면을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다 되셨어요? 말씀 대표님. 네.
네, 저도 설 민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설 민심의 핵심은 역시 민생과 정치개혁이었습니다. 살림살이는 팍팍한데 정치인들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게 국민들의 민심입니다. 한결같은 목소리로 정치권에 대해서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국민들은 자유한국당의 생떼에 분노했습니다. 나라를 거덜낸 세력들이 반성도 없이 단식쇼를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이없어 했습니다. 사법농단 세력들을 응원하고 거기에 대선 불복까지 나오는 데에서는 혀를 내둘렀습니다. 반개혁 세력의 뻔뻔함이 대한민국에 가득 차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한탄했습니다. 민주당에 대한 쓴소리도 잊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시름을 덜어주고 개혁에 박차를 가해야 할 때 과연 집권 여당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과감한 개혁이 필요한 때 주춤거리는 민주당에 대해서 강한 실망을 표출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몽니가 계속되는 데에 대해서는 민주당에 그 빌미를 준다는 것, 이거에 대해서 국민들은 더욱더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정의당에 대한 주문도 많았습니다. 야당이 정, 여야가 정쟁으로 날을 셀 때 정의당만이 국민들을 위해서 중심을 제대로 잡아달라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민생을 살리는 정치, 국민을 위한 정치를 정의당에 앞장서 달라 주문해, 주문을 했습니다. 결국 정치가 국민들의 삶을 바꾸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은 이번 설 민심에서 한숨을 내쉰 것입니다. 이제 정치권은 국민들의 한탄에 대해서 답을 줘야 됩니다. 자유한국당은 말도 안 되는 정치 파업을 걷어내고 국회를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민주당은 조금 더 책임있게 개혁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바로 당장 국회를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국회가 일하지 않을 때 정치에 대한 혐오, 불신은 더욱 커다는 것을 정치권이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제 다시 국민들을 위해서 정치개혁에 나서겠습니다. 정의당이 정치개혁을 통해서 민생을 살리고 국민들의 민심을 다시금 살피는 제대로 된 야당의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자, 다 마치셨으면 그 오늘 당정 발표 내용하고 그다음에 후속 대책.